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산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새해 첫 영상으로 작년 하반기에 생보사, 손보사, GA채널 임원들에게 쭉 제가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이랄지 경쟁 구도, 또 시장 전망, 그 다음에 상품 전략 이런 거를 각각 대부분 아마 제 전화를 받으셨을 거예요. 안 받으신 분들은 이제 바쁘셨거나 <laughs> 아니면 저랑 별로 안 친하거나 <laughs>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 이렇게 듣다 보니 이제 좀 정리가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리가 된 내용을 이제 저희가 실제 시장을 주도하고 이끌고 와 있는 임원들한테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저 혼자 알고 있는 게 좀 아깝다 해가지고 기획 시리즈 한 3편, 4편 정도 생손보를 망라해서 이제 GA 시장 중심으로 저희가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게 이제 1편이 이제 신년기획 GA채널 임원에게 듣는다. 올해 GA채널 경쟁판도 어떨까? 생손보 간에 이제 주도권 잡기에 이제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기사 잠깐 보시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작년에 이제 생손보가 역전이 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상반기까지는 이제 생보가 여러 가지 이제 이벤트가 좀 많이 있었어요. 이벤트가 있고 7월 이후로 이제 실적이 완전히 생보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사를 여러 번 이렇게 썼습니다. 완전 주도권이 바뀌었다. 근데 이제 이후는 이제 혼전, 이제 작년 거를 보면 아마 초반까지는 여러 가지 절판 이슈도 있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7월 달에, 이따 보시면 이제 7월 달에 손보사가 이제 10% 미만형 무해지 보험을 이제 판매를 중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4대세 실손보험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절판 효과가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절판이 좀 잘 안 됐고 4세대가 생각보다 잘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손보험이 이제 보험료도 작고 그렇지만 사실은 손보 영업, 물론 이제 꼭 그걸로 손보 영업만 한 게 아니지만 그 영업의 시작, 마중물의 출발인 거죠. 여기서 이제 고리가 끊기니까 사실 온라인 TV도 잘 안 만들어지고 TM 사실 하려고 보면 TV 단가가 높아지고 그러니까 수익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대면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실손부터 편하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많이 어려졌다. 그 다음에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쭉 팔았던 이제 운전자 보험 중에 이제 교통사고 부상 치료비 특약 피부치 이게 판매 중단까지 이제 겹쳐가지고 이제 손보 실적이 이제 감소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생보사는 반대로 이제 물론 이게 단기납 상품의 판매 호조가 그렇게 이제 긍정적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수수료는 적지만 1200% 제한 안 받고, 또 하나는 그 원금이 빨리 돌아오니까 예전에 저축성 보험 수요까지 끌어들이고, 그다음에 물량 그 보험료를 이제 높게 팔 수 있으니까 실제로 수수료는 작지만 뭐 두 배로 보험료를 팔면 수당도 차이가 없고, 뭐 이래서 이제 단기납 종신의 열풍이 불었고 올해까지도 아마 이어질 거로 보여집니다. 올해도 두세 개 회사가 더 참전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1200% 룰이 적용 안 되는 이 변액연금, 그다음에 변액저축, 이 판매가 양이 많이 늘었어요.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연금 시장이 상당히 좀 회복이 되면서 얘를 이제 보완해주고 있고 생보의 등치를 키우는데 아마 기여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반기에서 보통 한 막 5대5, 많게는 7대3까지 벌어졌었는데 실제로는 한 5대5 수준으로 이제 하반기에 실적이 이제 비슷하게 이제 근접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런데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이제 손보 쪽 임원분들은 이제 생보 쪽 <laughs> 임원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용을 보면 물량만 컸지 그게 뭐 매출만 컸지 회사의 수익성이 좋아진 것도 아니고 FP 수수료를 튼튼하게 안정하게 그런 것도 아니다. 실제는 건수로 보면 한 5배가 높다. 그래서 잠시 그 부풀려진 그런 양은 사실 질적으로 또 탄탄하게 그 건수 위주로 영업하는 손보에 의해서 어느 순간에 뒤집힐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자신감 있게 손보 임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올해는 어떻게 될까? 올해는 생보 우위가 이어질까, 손보 우위가 이어질까 모르는데, 그냥 크게 보면 올해는 상반기까지는 이제 생보 우위로 가다가 3월 이후 또는 이제 4월 이후에 손보가 더 살아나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전망하시는 생손보 임원들이 좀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3월 달에 그 무해지 보험에 관해서 해지율 산출 모범 기준 이런 게 이제 적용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게 된다면 보험료가 인상될 가능성이 높다. 이제 해지율을 낮게 지금 잡혀 그 해줄에 따라서 이제 높고 낮냐에 따라서 보험료를 이제 올리냐 내리냐고 관계에 돼 있는 건데, 지금 이제 공격적으로 그게 이제 해줄이 잡혔겠죠. 근데 1년 또는 2년 이렇게 판매하다 보니 실제 이제 해줄에 대한 어떤 데이터랄지 이제 이런 건 추정치가 좀 나올 거라 보여져요. 그러면 높게 적용동 부분이 이제 실제 해줄보다 예정 해줄이 높게 적용 부분이 개정이 되면 이제 보험료를 올리거나, 그 다음에 IFRS 17이 이제 내년부터 실행이 되면 이게 손실 계약 또는 손실 가능 계약으로 분류돼서 상품 판매가 아예 중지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특히 지금 CEO 정기보험 같은 경우는 우려스러운 회사가 몇 년 전 팔았으니까 이게 진짜 돈이 안 남는다. 손실 가능 계약은 이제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다. 이런 게 이제 판정이 나면 예를 들면 상품을 바꾸거나 아니면 그 지금 있는 상품이 중지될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수수료를 내려야 되는 그런 우려도 있고, 몇몇 회사가 이미 그런 기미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보 GA 채널 임원들은 이제 4월 이후 이제 이게 무해지 산출 모험 기준이 적용된 4월 이후 손보 상품 채널 판도가 다시 손보 상품으로 하반기 이후 채널 판도 손보 상품으로 무게추가 이동할 거라고 전망합니다. 해줄 개정 적용에는 이제 주로 큰 게 종신보험, 치매보험, 암보험, 종합보험, 어린이보험 등이 이제 있나 봐요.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이제 그 금소법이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조용해요. 왜냐하면 아직 위반에 대한 어떤 조치랄지 위반 건수가 그게 이제 적발이 돼도 심의를 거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제 결국은 과태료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생각보다 좀 평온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별게 아니다. 또 거꾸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본 방송도 중단을 해놨는데 아마 결국은 왜냐면 이게 방송법과 금소법의 충돌의 이슈인데, 이건 법적인 충돌의 문제는 언젠가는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해결이 되면 또 방송도 이제 재개될 거고, 블로그도 지금 좀씩 익숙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도 보면 이제 승인도 좀 나고 블로그 승인 속도도 조금 좋아지고 있고, 기존 거에 대한 어떤 경과 조치도 해가지고 편리하게 기존 거를 재생할 수 있거나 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DB를 주로 온라인 할지 유튜브로 좀 만들었던 데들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있지 않냐. 그러면 그게 이제 생보에 많이 영향을 미칠지 손보에 영향을 미칠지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일단 생손보 주도권 싸움의 변수가 될 수 있다. 예, 보입니다. 그 다음에 내년에는 사업계획을 좀 올렸냐 했더니 그렇게 대부분 많이 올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올해 실적을 생각보다는 많이 달성을 한 회사가 많고 내년에는 달성한 실적 베이스로 목표를 세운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재작년 목표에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 작년 목표죠. 작년 목표에다가 조금 한 10% 정도 올린 데가 조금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준 데는 기본적으로 영업이라는 게 줄게 목표는 <laughs> 세우질 않겠죠. 말은 이제 그런 건데, 이제 소폭, 올해 실적보다 목표가 줄 수는 있겠죠. 근데 소폭 증가 정도, 물론 몇 개 회사는 대폭, 올해 실적을 보고 대폭 올린 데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유는 몇 개 이야기한 거죠. 이날 단기납 종신보험 시장이 그대로 갈 것인가, 또 CEO 정기가 실제 해지율 적용 이슈, 그 다음에 손실 가능 계약 평가, 굉장히 오래 전부터 이제 팔았던 데들은 이미 이 데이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CEO 정기를 공격적으로 못 밀 수가 있을, 뭐 삼성생명이 그럴 수 있을 거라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이 물량을 주도한 상품에 있어서 경쟁력의 훼손, 약화 이런 게 있어서 이게 물량이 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는 데 있을 거고, 물론 이제 손보도 마찬가지죠. 똑같아요. 손해율 이슈, 계속 공격적인 급부하면 결국 이제 나중에 손해율 이슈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역선택성 해가지고 도덕적 해이, 이걸로 이제 문제가 되면 이것도 IFRS 17 이슈도 있고, 그러면 인수 기준을 이제 강화를 하고 싶은데 인수 기준을 강화한다거나 보장 한도를 줄인다거나 해서 경쟁이 약화되면 실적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요인도 또 존재한다. 이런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세븐틴과 상품 관계, 채널 관계는 우리가 그 밀리만 코리아 안청 대표하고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 무슨 이야기인지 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세븐틴하고 관련돼서 향후에는 양만 많이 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질을 평가해야 돼요. 미래 유지율까지 반영해서 지금 보험사들이 세븐틴 실시가 되면 그 회사 수익을 따지기 때문에 그걸 훼손을 시킨 죄에 대해 또는 그 상품에 대해서는 어떤 페널티를 줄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래서 양이 중요한 시대가 온다. 양이 커서 질이 안 좋아도 규모를 끌고 간 지혜가 있었다면 지금 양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질이 좋으면 향후에는 얘가 더 커질 수도 있다.
질이 좋으면 수수료를 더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된다면 꼭 커서 크지만 질이 안 좋은 데에서 이쪽으로 이동하는 조직 수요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새해는 시작이니 항상 꿈을 가지고 희망적으로 아마 출발하셨으면 좋겠고, 분석은 분석이고 영업은 항상 우상향이잖아요. 우상. 주식과 영업은 <laughs> 항상 우상향 하시길 바라고, 새해 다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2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